전원측 상용 전원에 연결돼 있을 수가 있겠죠. 자, 요렇게 보고 이제 우리가 운전 조작을 할 때 어떤 조작 방법을 하느냐, 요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죠. 운전 시, 자, 여기에서 만일 이 분전반이나 이쪽에서 수변전반에서 부하의 전력을 공급해 준다면 이쪽에 뭐가 있겠죠? 자, 여기에 이제 받는 수전 설비가 주어져 있다면 이쪽에 부하의 전원을 공급해 주기 위해서는 이놈 차단기를 통해서, 자, 진공 차단기죠. 차단기를 통해서 이쪽으로 들어가겠죠. 그러면 첫 번째, 자, 운전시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쪽에서 이제 전원을 보내주면은 운전이니까 요 차단기를 갖다가 전압을 확인해 줘야 되겠죠. 자, 운전시니까 자, 쭉 들어왔어. 여기까지 들어와 가지고 요놈 차단기가 전압이 걸려 있는지, 전압이 걸려서 부하로 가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가 전원이 메인이죠. 메인 차단기 V12 진공 차단기에 전압이 뜨는지 요놈을 갖다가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줘야 되겠죠. 요놈에다가 자, 그 다음에 요놈 확인했으면 요놈이, 자, 여기 이놈이 DC에서 AC로 바뀌게 되겠죠. 자, 요놈이 DC에서 AC로 바뀌었으니까 요놈 또는 여기에 들어가는 전압은 뭐죠? 여기서 여기까지 전압은 다 DC죠. 그러면은 두 번째, 여기와 여기에 DC 전압이 잘 뜨는지, 그죠? 자, 접속함과 인버터, 자, DC 전압 확인. 자, 요놈은 AC지만 교류지만 요놈은 직류 전압이 잘 뜨는지 우리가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요놈을 확인했으면은 운전시니까 자, 여기에서 이 접속함 내에서 직류 출력 개폐기가 있었죠? 그래서 요놈이 우리가 출력 개폐기, 즉 차단기니까 DC 차단기를 넣어줘야 되겠죠. on 투입시켜 줘야 되겠죠. 요놈에서 차단기에 접속함 내에서 요놈 여기 직류 출력 개폐기가 있었다고 그랬으니까 요놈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주면 되죠? 여기 이놈 차단기 AC 차단기 on 해주면 되죠. 자, 우리가 어떻게 됐죠? DC 차단기 on, AC 차단기 투입시켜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확인만 하나 해주면 되는 거예요. 다 차단기 올렸으면. 자, 인버터는 5분 후 인버터가 동작하는지 확인해 주면 되죠. 5분 후 인버터 동작. 이놈을 갖다가 정상 동작하는지 동작 확인. 5분 후 인버터 동작 확인. 자, 정상 동작이에요. 뭐 동작하면 정상 동작 하겠죠. 요놈 확인해 주면 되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도 복귀할 때도 5분 후 인버터 정상 동작 이놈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운전시, 그러면 우리가 정전할 때, 자, 왜냐면 운전시죠. 자, 정전시. 자, 첫 번째 마찬가지로 메인 VCB 전압을 정전이니까 요놈 확인해야 되겠죠. 전압이 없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그럼 여기 이때 우리가 정전한다고 부저가 울려주겠죠. 그럼 이 계전